1250만 원짜리 그랜저를 2400만 원 주고 사오셨다고 하셨죠?
경매 입찰을 잘 봤다는 게요. 은호 씨 앞으로 지금 다 계약이 됐습니다.
여보세요?
허위매물 피해 받으셔가지고 저희 쪽에 찾아오셨는데,
이해를 좀 잘못하고 계셔가지고 생각하시고 있는데 저 지금 굉장히 골치 아프고 해요. 저도 큰 돈 나가게 생겼으니까 저 정도면 지금 굉장히 많이 죄송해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 처음에는 이제 2018년식 그랜저를 얼마 준다 그랬죠?
처음에는 그게 550이라 했는데 자기들이 최소한도로 해가지고 380까지 해준다래요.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때 구미에서 8시 출발해가지고 가니까 한 10시 됐더라고요. 그래가 만나가지고 어디 또 한참 가더라고. 이제 매매단지 가가지고 2018년 8만 킬로 탄 거를 직접 보여주더라고요. 들어가서 보니까 그게 나더러 마음에 드느냐? 그래가 마음에 든다. 이제 가격은 내가 안 물어봤지요. 뭐 어차피 380만 원에 해준다 그랬으니까 일단은 또 언제 이제 계약서 쓰러 가재. 한참 가서 이제 뭐 하더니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한다는 얘기가 경매 입찰을 잘 봤다는 게요. 3,600인데 3,200까지 떨어졌대. 그래 내가 무슨 얘기냐 그랬더니 그거를 모르시고 왔냐. 뭐 또 다른 얘기 하더라고. 은호 씨 앞으로 지금 다 계약이 됐습니다. 다 입찰 떨어졌습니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뭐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난 구매 못하겠다 이거. 이제 그러니까 그러면 가격을 뭐 다운시켜 가지고 차를 또 보러 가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또 차를 보러 갔어요. 뭐 다른 차로 보여주는데 지금 현재 이 차라 이게 2016년 탄기로 11만 8천 킬로인가래요. 근데 저거를 한 2,400에 들어간대요. 그래서 2,400에 계약을 씁시다 하고 뭘 계약서를 줘요. 그래서 쓰라래가 썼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차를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끌고 이제 구미까지 왔어요. 그래 와가지고 이튿날 또 인터넷을 보니까 내 차가 똑같은 차인데 980만 원, 1000만, 1100만 원 그거밖에 안 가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것도 되고 이상해가 또 전화를 했어. 그래도 그러니까 자기들은 맞대는 게 그런데다가 또 야들이 또 사기친 게 내 차가 NF 소나타가 2006년식 22만 킬로 좀 넘어요. 그거를 처음에 150만 원 준다더라고. 이게 150만 원 준다 하다가 이게 나중에 가서 얘기가 틀린 거예요. 그랬더니 뭐 120만 원밖에 못 주겠다는 게 또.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떻게 해결 대책이 있습니까?
자, 그럼
어떻게?
일단 어제 그 사람이 찾아왔었다 그랬잖아요.
예, 예.
그 250만 원을 돌려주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었는데 그건 택도 없는 금액이고, 차를 지금 또 거기다 100만 원 정도 수리를 지금 하신 상황이니까 이 차를 예.
아, 예, 예. 저 같은 경우는 어차피 차를 내가 구입을 해야 되니까 그냥 있는 차 그대로 타고 그냥 뭐 받는 게 낫죠.
예, 예. 예, 예. 그러면 일단은 전화를 지금 한번 해볼게요.
여보세요?
진영민이라고 합니다.
말씀하세요.
지금 허위매물 피해 받으셔가지고 저희 쪽에 찾아오셨는데 혹시 좀 만나뵐 수 있을까요 오늘?
어떻게 처리하시려는 건데요?
환불해 주셔야죠.
마이너스를 볼 수는 없어요, 제가. 조금만 남겨주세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차를 아예 타신다고 하시니까 그럼 마진만 뱉어내면 아예 마이너스 보는 게 없는 거잖아요.
그럼 일단 오시는 거죠?
지금 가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살짝 기름기 있어요. 근데 이거 갖고 이제 차 타고 보기는 좀 힘들죠. 뒤에 쪽은 이상 없으시고요. 네. 아마 사고 나서 아마 이거 다 바꿨나 봐요. 크게 중요한 거는 안 보이시네.
아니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뭐 해결만 하면 돼. 뭐 다른 거 뭐 있어.
일단 아까 그거 한번 보여주세요.
다른 거 뭐
어떤 그 폐차 증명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보면은 NF 소나타를 폐차를 했어요. 그럼 여기 보면 폐차 말소 등록 구분 보면 폐차 자진 말소라고 돼 있잖아요. 일단 진짜 폐차를
배차 원래 120만 원 받으셨잖아요.
2만 원.
네. 이거 다 제외하면 제가 마진 880만 원 봤어요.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저도 조금만 여기서 조금만 살려주세요, 사장님. 뭐 이걸 다 달라는 건 아니고 조금만 해주세요.
다 한마디만 할게. 내가 이거 전체로 전부 다 환불 다 받으려다가 내가 안 받고 이렇게 내가 해주는 것만 해도 고맙게 생각해 이제. 이게 여기다가 더 깎아달라 그러면 되겠어?
아니, 깎아달라는 게 아니라니까. 지금 이해를 좀 잘못하고 계셔가지고 생각하시고 있는데.
지금 해달라는데 거기다가 더 양보를 해달라는.
아니, 사장님, 저 정도면 굉장히 많이 죄송해하고 있는 거예요. 880만 원 사장님 드리는 게 맞는데 내가 조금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에서 사장님 조금이라도 금액을 깎아달라고 부탁을 드려보는 거예요. 조금만 깎아주시면 안 돼요?
안 되지. 난 왜 안 되냐면 저 차를 내가 가져갈 것 같으면은 환불 받고 내가 다른 차 사는 게 낫지. 내가 뭐하러 저 차를 가져가가지고 저 골치 아픈 차를 내가 뭐 골치 덩어리 내가 지금도 가만 생각해보면은 나 골치 아프고 저 차 가져가려면 지금 막 후회가 나 지금.
제가 여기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저 차를 우리 피해자분께서 이 차를 구매를 함으로 인해서 원래 둘째 아드님이 장애가 있으세요. 그래서 원래 장애인 등록할 수 있는 차를 2000cc 이하여야지만 살 수 있는데 저게 2200cc이기 때문에 혜택도 안 되는데 일단은 차도 필요하시고 수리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난 아무것도 안 돼.
만나자마자 이 차를 그러면은 전액 환불을 하실 건지 혹은 마진만 돌려받을 것인지 제가 여쭤보니까 수리도 했고 차도 필요하니까 그러면 내가 이거는 그냥 가지고 가겠다. 나머지 마진을 돌려받겠다. 저한테 얘기를 해주셔서 처음부터 제가 마진만 돌려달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지금 입장 표명을 하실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자, 허위 매물을 하셔가지고 원래 살려고 하지도 않은 차를 갑자기 구매를 하셨잖아요. 그죠?
아니, 그러면 잠시만요. 그러니까 저 지금 굉장히 골치 아프고 해요. 저도 큰 돈 나가게 생겼으니까 제가 그럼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 금액을 조금만 절충해 주시면 안 돼요?
그러지. 내가 차로 가져가는 것만 해도 그걸 저축해 주는 건데. 장애 혜택도 못 보고 저 차를 서울시키는데?
조금이라도 조금만 남겨주세요.
아니,
제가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 아니에요. 그래서 부탁드렸던 거고 조금이라도 좀 절충 좀 해달라고. 장사하는 사람이 마진 안 보는 사람 어디 있겠어요. 근데 사장님 궁금한 게 굳이 저를 안 만나고 이 만난 이유는 뭐예요?
아니, 그날, 뭐 250. 그래서 내가 그거 하려면 하지 말자. 그러니까 뭐 얘기가 뭐 차가 또 다른 얘기 자꾸 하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처음에 250 이거 얘기만 안 했어도 내가 뭐 200 좀 들어주려고 했는데 그 얘기 하는 바람에
아, 그럼 250이 주면 안 되실까요?
어, 그래.
물어보고 그 얘기 하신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딱 하니까, 어,
제가 250 아니면 안 하겠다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입장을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처음부터 차를 잘못 샀잖아요. 그죠? 그래서 거짓말 했었잖아요. 처음에 차 살 때. 근데 혼자 오셨으면은 880 다 주셨어요?
내가 생각할 적에 내 혼자 와가지고 만약에 이랬으면 그걸 받을 게 되면요.
사장님 얘기는요, 880만 무조건 다 받으셔야겠다는 거예요?
나 받아.
딱 깔끔하게 880만 원만 받는 걸?
그럼 제가 요거 마진 돌려드리는 쪽으로 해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마지막 돌려줘.
이거 880만 원 다 송금해 드리겠다고요, 사장님.
그래.
아니, 누구나 사는 게 형편이 다 어려워. 나도 사는 형편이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 나도 장애 애까지 데려가면서 이렇게 살려면 너무너무 힘들어, 진짜. 더군다나 거기다가 집사람 6년 전에 뇌종양 암 수술 받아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저기 들어앉았지. 그런 거 보면 정말로 힘들게 살고 있다고, 나도. 아, 이거를 참 제가 참 본의 아니게 참 이게 당해가지고 허위 참 너무나 억울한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제 뭐 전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찾아주시니 뭐 어떻게 못 올 바를 모르겠습니다. 하도 고맙고 고맙습니다. 더 이상 제가 말씀드릴 거는 그거밖에 없습니다. 고맙다는 인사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억울하셨다고 하시니까 이제 상쾌한 마음으로 운전하시면서 내려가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하죠.
네, 또 가족분들한테 얘기도 못하고 계셨다고 하셨는데 잘 얘기하시고 또 이제 편한 마음으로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가셔서 잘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뭐 그렇게 하기로 하겠습니다.
<laughs>